8월 8일 대구에서 국민의힘 전당대회 첫 합동 연설회가 있었는데 후보가 되게 많습니다. 당대표 후보도 4명이나 되고 최고위 후보도 엄청 많아요.
최고위원.
네.
근데 가장 빛났던 사람이 누구냐? 아, 전한길이었습니다.
아, 전환기.
전한길의 독무대였습니다.
당대표로 나온 조경태입니다. 오늘 아니 당원 된 지 얼마나 됐다고? 극우가 왜 여기 와? 한 달짜리가 여기 왜 와?
저는 우리 국민의힘에 극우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이, 뭔 소리야.
극우는 더불어민주당, 우리 국민의힘에 무슨 극우가 있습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무슨 불을 질렀습니까? 뭐 폭력을 행사했습니까? 누가 총뿌리를 국민한테 겨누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배신자! 배신자!